어, 반갑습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 오후 아홉 시 십칠 분에 한번, 예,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올려드릴 종목은 와이엠텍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에 확정이 됐다. 확정이 됐다. 자, 그래서 한번 와이엠텍이 어떤 종목이냐, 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와이엠텍이, 어, 회사에서 희망 밴드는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희망 밴드에서 십오 퍼센트를 초과한 이만 팔천 원에 확정을 했다. 이만 팔천 원. 어, 좀 아슬아슬한 가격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뭐 국내외 기관 투자자들이, 음, 너무 많이 몰렸어요. 음, 칠억 천이백삼십구만 팔천 주를 신청해서 천육백구십육 대 일의 경쟁을 보-, 기록했다. 그래서 이 희망 공모가 밴드 이만 천 원, 이만 오천 원보다 높은 이만 팔천 원으로 확정됐다. 왜 이만 팔천 원으로 확정이 됐느냐? 국내 기관 투자자 다수가 신재생 에너지 시장의 지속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고, 해외 수입에 의존했던 전기차 이브이 릴레이, 이거예요. 이거 신재생 에너지, 지금 풍력, 태양광 뭐, 어, 난리치고 미래 먹거리다 하고 떠드는데, 음, 와이엠텍에서는 전기차 이브이 릴레이를 국산화해서 높이 평가했다. 예, 수입에 의존하던 거를 국산화시켰다. 강소기업이다. 자, 전기차 이브이, 과연 이 이브이가 통할 수 있냐? 통할 수 있냐? 이제 이게 문제인데요. 이 지금 와이엠텍이, 음, 전기차 충전, 충전소 테마로도 같이 묶이고 있어요. 뭐 충전기도, 충전기에도 릴레이가 들어가고, 저장장치, 거기 뭐 배터리, 태양광 인버터 뭐 이런 데에 릴레이가 다 들어간다. 그러니까 전기차에 다 들어가고, 충전기에 다 들어가고, 태양광에도 들어가고, 미사일에도 들어갑니다. 국방 쪽에는 미사일에도 들어가고 선박에도 들어간다. 그래 미래 성장성이 어마어마하다. 미래 성장성이 어마어마하다 해서 이 그거를 인정을 해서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 기업이다 해갖고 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에 확정이 된 것 같아요. 그 가격은 어떻게 보면은 비싼 듯도 하고 싼 듯도 합니다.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한데 뭐 영업이익도 뭐 한 삼십억, 계속 매출이 많이 계속 늘어나면서 올해 뭐 한 상반기에 삼십억 정도 뭐 매출이 계속 늘어나서, 그럼 뭐 이 성장이 조금 고성장 쪽으로 가는 성장주로, 성장주로 예, 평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평가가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팔월 삼십일일, 구월 일일, 음, 이틀 동안 일반인 공모투자 육십만 주가 이제 일반인에 저거 되는데, 뭐 개인한테 돌아오는 건 얼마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삼십일 일하고 일 일 날 공모를 신청을 하는 게, 음, 어떠냐 해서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이만 팔천 원에 따블 출발하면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에 상한가를 가면은 삼십 퍼센트 삼, 오십오, 삼, 육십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을 또 올리면은, 음, 오만 육천 원에 막년 칠만 이천 원, 칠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그럼 뭐 이만 팔천 원에 받아서 공모를 받아서 따상만 가면은, 따상만 가면은 칠만 삼천 원이 된다. 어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따상을 가면, 따상을 가면. 자, 그래서 이게 의무보호 확약도 괜찮아요. 의무보호 확약이 대주주, 기타 주주가 육 개월 동안 오십칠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자, 총 주식수가 오백삼십구만 주인데, 오백삼십구만 주인데, 음, 최대 주주고 기타 주주들이 오십칠 퍼센트 의무보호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이후에 팔겠다. 구주주죠, 구주주. 옛날에 들고 있던 그 주식을 육 개월 이후부터 팔게 되고, 요번에, 요번에, 어, 기관들이, 기관들이, 기관들이 참여한 의무보호 확약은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그 대신에 요거는 뭐 십오 일부터 삼 개월 안에 팔게 돼요. 그래갖고 뭐 총 주식 물량이 오백삼십만 주가 되는데, 총 주식수가, 자, 그날 첫날 상장하면서 유통될 수 있는 주식수가 이백삼십일만 오천 주다. 이백삼십만 주. 주식수도 얼마 안 되죠? 어, 주식수도 얼마 안 돼요. 자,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요게 그 첫날 이백삼십만 주밖에, 어, 주식수가 돌지 않기 때문에 뭐 상한가 따상을 금방 갈 것 같지만은, 자, 기관들은, 기관들은 자, 이만 팔천 원의 주식을 받아서 칠만 삼천 원이면 물량을 쏟아낼 거다. 그렇다고 해서 이백삼십만 주가 다 나온다고 해도 그날 돌 주식수는 얼마까지 돌아야 되냐? 뭐 한 칠백만 주까지 돌아야 된다. 칠백만 주. 왜 그러냐면 단타 세력도 있고, 어? 가격을 올라갈 때 팔고 또 떨어지면 또 사고, 이 단타 세력과 기관 외인 물량이 있기 때문에, 자, 그날 돌 주식은 어마어마할 거다. 유동 주식수는 이백삼십만 주지만 그날 거래량은 어마어마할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자, 뭐 일단은 청약은 팔월 삼십일일, 구월 일일 이틀간, 이틀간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이틀간 청약, 청약이 진행이, 공모가, 공모 청약이 진행이 되고, 구월 십일 날 상장을 해요. 구월 십일 날. 자, 구월 십일 날 상장을 하는데, 자, 과연 따상을 갈 수 있겠냐? 따상을 갈 수 있겠냐? 저는 볼 적에 이 와이엠텍의 이 공모가는, 이 공모가는 조금 비싼 것 같은, 너무 기관들이 너무 많이 몰렸다. 그래서 공모가를 너무 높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한 이만 오천 원에 만들어져서 더블 출발, 오만 원 출발해서 상한가 가면 육만 오천 원 이 정도 선이면은 뭐 그 다음 날도 어 상장 다음 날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이게 이만 팔천 원이 되면서 오만 육천 원 출발해서 상한가를 칠만 삼천 원까지 너무 많은 가격이 너무 하루 만에 높이 올라갈 수가 있다. 너무 높이 올라갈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요새 뭐 상장하는 주식들이 따상을 못 가는 지금 상황을 보이는데, 뭐 와이엠텍은, 와이엠텍은 조금 따상까지는 한번 바라볼 수도, 바라볼 수도 있기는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와이엠텍이. 자, 그렇지만 이거는 뭐 지금 전기차 테마, 음, 충전 테마, 전기차 충전소 테마라도 엮이고, 이거 신재생 에너지에도 엮이고, 그리고 지금 성장성이 계속 앞으로 모든 전기차에 또 이 릴레이, 릴레이 다 아시죠? 남자분들은 뭐 자동차 타시는 분들은 릴레이가 뭔지 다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깜빡 같은 거 깜빡깜빡 해주게 전기를 이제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해주는 뭐 그런 식, 뭐 그런 게 이게 모든 거에 다 들어간다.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음, 그래갖고 뭐 전기차 충전소 테마도 엮이고, 신재생 에너지에도 엮이고, 국방주에도 엮이고, 미사일 선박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이제 모든 기계에는, 모든 기계에는 이 릴레이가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그렇지만은 요 수입에 의존하던 전기차 릴레이를 국산화 시켰다는 뭐 이 릴레이 하나요. 릴레이 요 하나. 그래갖고 앞으로 성장성은 무궁무진하다. 무궁무진하다 해서 이거를 뭐 이만 팔천 원에 공모를 받고 따상에 팔, 따상에 파는 게 최고죠. 따상상에 팔면 더 좋지만은, 어, 그러고 나서 가격이 떨어지고 뭐 주가가 제자리를 잡아도, 제자리를 잡아도 지금 뭐 매년 성장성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뭐 꾸준히 들고 가도 일단은 뭐 따상이나 따상상에서 팔고 가격이 안정이 되면, 안정이 되면 거기서 사놓고, 거기서 사놓고 천천히 뭐 앞으로 몇 년간 끌고 가도 가격은, 주가는 뭐 그렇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뭐 주가라는 게 모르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게 주가이기 때문에 뭐 매일 올라가는 주식은 없었지만, 그렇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와이엠텍도, 와이엠텍도 테마에 지금 잘 어울리는, 우리가 이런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그 테마에 잘 어울리는 그런 주, 주, 주식이 된다 보면은.
뭐 지금 어디다 투자할 거야? 이런 미래성장, 신재생에너지. 그렇다고 이거는 뭐 풍력, 태양광 다 들어간다. 어, 뭐 그리고 전 세계 삼십 개국 다 들어가, 삼백육십 개의 거래처가 있고, 거래처가 있고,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 이 차 전차, 전기차 배터리 만드는 삼 사에 다 들어간다, 물량이. <laughs> 다른 데 들어갈 데가 없죠. 수입에 의존하던 거를 국산화시킨 데가 와이엠텍이니까는. 이러고 보면 내용은 좋습니다. 내용은 좋은데 뭐 주식이 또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않냐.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않냐 하지만은 뭐 유동주식수가 이백삼십만 주 정도 되면은 뭐 하루 거래량, 첫날은 거래량이 많이 터지겠지만은, 많이 터지겠지만은 공모를 받는 사람은 이 공모 청약을 해서 뭐 많이 못 받을 것 같아요. 경쟁률이 센 거 보니까. 그래서 공모 청약을 해서 음, 이만 팔천 원에 공모를 받으신 분들은 뭐 최소한 더블은 나오겠다, 더블은. 뭐 그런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공모 청약을 하자. 공모 청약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드리고, 음, 그렇다고 해서 첫날, 첫날 따상을 갔는데 거기서 따라 들어가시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날 따상도 갈 수 있지만은 이만 팔천 원짜리가 어? 칠만 삼천 원 냈는데 거기서 따라 들어가면은 위험하다. 그런 말씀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음, 팔월 삼십일일 구월 일일 공모하니까 여기다 청약을 많이 해서 될 수 있는 대로 음, 뭐 많이 받자. 뭐 오십 퍼센트는 균등 배정이고 오십 퍼센트는 뭐 그렇지가 않은 비율 배정인가 봐요. 요거는 좀 두 가지로 나오는 것 같은데 생각들 잘 하셔서 공모 청약에도 한번 힘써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와이엠텍의 음, 공모에 대해서 한번 공모 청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